예, 안녕하십니까. 옥서초 교사 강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옥서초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전국 초등학교 유일 탄소중립 중점학교로 선정되었습니다. 탄소중립이라는 말의 의미도 생소하던 우리 옥서초가 어떻게 우리 지역 탄소중립 중점학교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는지 발표하고자 합니다. 그동안의 운영 과정과 노력을 짧은 시간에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자리에 참, 참석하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발표 내용은 교육과정 돌아보기, 프로젝트 학습 살펴보기, 교육 공동체와 함께 변화된 모습으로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어, 옥서초가 탄소중립 학교, 어, 운영을 위하여 교육과정을 어떻게 재구성하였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옥서초등학교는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 교육부 연구학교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주먹구구식으로 진행하던 환경교육을 선택 과목으로 개설하여 학년군별로 시수를 편성하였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일, 이 학년군 사십 시간, 삼에서 육 학년은 육십팔 시간으로 편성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학년 맞춤형 특색 활동으로 일 학기에 생태환경 프로젝트 학습을 진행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편성하였습니다. 환경교육 교육과정 편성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였습니다. 우선 학년별로 주제를 선정한 후 주제 중심 학년별 성취 기준을 분석한 후 환경교육 학습 요소를 선정하였습니다. 시수는 교과와 창체 시수 감축으로 확보하여 환경교육 교육과정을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학년별로 환경교육을 계획하였습니다. 화면으로 보시는 것은 이 학년 일 년 계획 스무 시간, 사 학년 환경교육 일 년 계획 서른네 시간입니다. 지난 팔월 십이일에 학년별 환경교육 분과 대표가 모여 일 학기 환경교육을 돌아보고 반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른 교과와 달리 환경교육은 명확한 성취 기준이 없어서 다른 교과에서 성취 기준을 빌려와야 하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학년 위계를 고려하여 중복되지 않게 교육과정을 짜는 것이 생각보다 매우 어려웠습니다. 환경교육이 현장에서 정착되고 많은 학교가 환경교과를 선택하려면 교육부 차원에서 학년별 환경교육 성취 기준이 만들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옥서초는 환경교육을 선택 교과로 하면서 다른 교과와 재구성을 통해 주제 통합형 프로젝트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학년별로 탄소 중립을 실천할 수 있는 주제를 정하였습니다. 일 학년은 자연생태 체험, 이 학년은 식물식 실천, 삼 학년은 해양생태 보존, 사 학년은 에너지 절약, 오 학년은 아름다운 우리 국토, 육 학년은 친환경 도시농부를 주제로 하였습니다. 프로젝트 학습을 진행하기 위해 학년별 학습 요소를 추출하는 작업을 먼저 진행하였습니다. 학년별 프로젝트 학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학년은 봄이 오는 소리라는 주제로 프로젝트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일 학년 수준에 맞게 숲체험 놀이 등 놀이가 중심이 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이 학년은 고기 없는 식사를 해요라는 주제로 프로젝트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편식이 심한 도시 아이들에게 식물식을 권하는 과정은 생각보다 어려웠지만 그 어떤 주제보다 우리 생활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주제라 교사와 학생, 학부모 모두 한마음이 되어 참여하였습니다. 삼 학년 주제는 바다를 지켜요로 울산의 지리적 특성과 잘 맞아 학생들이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었으며 고래를 삼킨 바다 쓰레기라는 온책 읽기 활동을 한 후 환경 파괴의 심각성을 호소하는 재활용품으로 만든 오브제를 완성하기도 하였습니다. 사 학년은 다른 학년과 조금 다르게 운영하였는데요. 푸르푸르 식물의 한살이를 주제로 하였습니다. 생생데이를 정하여 체험활동 등은 그날에 집중하여 진행하였습니다. 사 학년 교사들은 생생데이를 정하여 프로젝트 학습을 진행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었다는 의견이었습니다. 오 학년은 아름다운 우리나라 국립공원을 주제로 프로젝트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국립공원에 직접 체험학습을 가지 못한 것이 가장 아쉬웠다고 하며 이 학기에는 여건이 허락한다면 국립공원으로 체험학습을 갈 계획입니다. 육 학년은 친환경 도시농부라는 주제로 프로젝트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콩나물을 비롯한 다양한 채소를 키우고 수확한 작물을 나누어 먹으며 에이아이 수업과 접목하여 기후위기를 알리는 뮤직비디오를 제작하기도 하였습니다. 학년별 프로젝트 학습은 칠월 산출물 전시회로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부모와 여러 학교 교사들 그리고 학생들이 방문하여 프로젝트 학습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관람하였습니다. 프로젝트 학습 결과물뿐만 아니라 일 학기 동안 진행된 환경교육과 환경동아리 결과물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교육 공동체가 함께 노력한 탄소중립 실천 과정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교 문경희 교장 선생님은 생태학을 전공하신 분으로 우리 공동체가 탄소중립 중점학교를 운영하는 데 정신적인 지주가 되신 분입니다. 전교생을 대상으로 학교 숲을 활용하여 학교장과 함께하는 생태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학교 숲이 작고 소박하더라도 가르치는 사람의 열정과 지식이 있다면 얼마든지 학생들에게 좋은 생태 수업을 해줄 수 있다는 걸 보여주셨습니다. 어, 화면에 나오는 거는 교장 선생님과 학생들이 생태 수업을 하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가족과 함께하는 생태 수업 계획입니다. 학부모님들의 탄소 중립에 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해 기획한 것으로 일 년에 일곱 번 다양한 주제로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강사는 주제에 맞는 지역 전문가를 초빙하였습니다. 일 학기에 진행한 가족과 함께하는 생태 수업 모습, 모습입니다. 어, 사월과 유월은 학교에서 가까운 울산 대공원에서 사월에는 숲, 유월에는 버섯이라는 주제로 진행하였습니다. 오월에는 선바위 공원에서 새를 주제로, 칠월에는 남창천에서 물고기를 주제로 생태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생태 수업은 학생들보다 학부모님들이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매번 많은 가족이 지원하여 추첨을 해야 할 정도로 인기가 좋았습니다. 다음은 옥서초의 변화된 모습입니다. 교실과 학교 숲은 전 교직원의 노력으로 풍요로워졌으며 탄소 포인트제는 구성원들의 에너지 절약 습관을 이끌고 있습니다. 월요일마다 하는 고기 없는 날은 이제 완전히 정착되어 학생들 스스로 다양한 메뉴를 요청하곤 합니다. 옥서초 학생들은 환경과 관련된 다양한 의견을 학생 발언대를 통해 주고받고 있습니다. 자원 재활용을 위하여 매주 금요일 학생자치회에서 우유각을 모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등굣길에 찍은 사-, 식물 사진을 교장 선생님께 보내면 교장 선생님이 이름을 알려주신 후 직접 출력하여 전시하는 꽃 갤러리를 운영하고 있으며 환경보호를 널리 알리기 위한 버스킹 행사도 열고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우리 옥서초가 실천하고 있는 탄소중립 노력을 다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이 아쉽습니다. 옥서초 교육가족은 우리의 작은 노력이 지구를 살리는 데 도움이 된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으며 앞으로도 탄소중립을 실천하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